오늘 고객님은 머리 숱이 많이 없으시고요. 관자놀이는 살짝 들어가시고 뒤통수는 통통하시고요. 전체적으로 조금 많이 짧은 스타일로 할 거예요. 네, 펌하고 염색도 하고 전체적으로 좀 숱도 많아 보이시게 하면서 좀 변신을 할 생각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시작.
지금 염색도 하고 펌도 하고 하셔야 돼서 영상이 좀 길어지니까 지금 커트선은 지금 잘랐어요. 기본 댄디로 잘랐고 짧게 할 거예요. 이렇게 숱이 없으시면 너무 길어도 숱이 없어 보이고 너무 짧아도 안 되고 하니까 지금 요 정도 한 10cm 길이로 이쪽은 잘랐고요. 요 관자놀이 들어간 부분, 뭐 뒤통수 이런 부분을 살리실 부분은 좀 길게 자르고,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커트는 지금 댄디 스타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파마를 염색을 하고 파마를 해서 지금 너무 생머리는 보다는 컬이 있는 게 어울리실 것 같아요. 그래서 길이감이 좀 있어야 돼요. 너무 짧은 스타일로 하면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시기 때문에 길이감을 좀 주셔야 되고, 네, 좀 이런 그 뒷머리 선이나 옆선 같은 경우에는 아주 짧게 해서 좀 약간 좀 스타일이 좀 산뜻한 느낌으로 해주셔야지 머리가 좀 더 변신된 모습으로 좀 새로운 모습으로 보여질 것 같아서 커트는 이렇게 했습니다. 네. 커트하고 지금 염색하는데 염색할 때도 이제 펌이랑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붉은 계열로 약간 들어가요. 그리고 펌 하시면 그 붉은 계열이 좀 빠지거든요. 그거 생각해서 계산해서 해야 되고요. 그리고 피부도 좀 희신 편이어가지고 또 너무 그냥 브라운 계열로 하시면 얼굴 색이 하얘신 편이기 때문에 좀 떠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럼 숱도 더 없어 보이니까 약간 붉은 계열로 했어요. 그리고 10번하고 6번을, 10번은 WB 계열로 따뜻한 계열로 했고요. 6번은 RV 레드 바이올렛 계열로 해서 2대1로 했어요. 네, 그렇게 하고 바르는 순서도 이쪽부터 발랐어요. 이쪽이 살짝 밝아지는 느낌으로 해야지 더 볼륨감이 더 살아 보이니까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다 바르고서 앞쪽 라인이 조금 어두웠으면 좋겠어가지고 살짝 시간차를 두고 앞머리를 맨 나중에 바르고 있습니다. 지금 염색을 끝내고 지금 염색 컬러 보이시죠? 10WB에서 약간 붉은기가 조금 더 강한 컬러가 나왔어요. 영양 PPT 하고서 이제 파마 할 거예요. 지금은 중화를 한 상태예요. 파마하고 40분 정도 방치 시간 두고 중화한 상태예요. 열 처리는 안 했고 지금 약간 곱슬기가 있어가지고 파마는 여기 아래 한 단씩 안 말았었고요. 지금 중화하고 또 위에 한 단씩은 지금 푸른 거예요. 또 중화도 두 번 하고 염색을 했기 때문에 시간 너무 많이 오래 두면 안 되고 저는 염색한 머리는 거의 열 처리를 안 해요. 네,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앞머리도 지금 약간 곱슬기가 있으셔가지고 앞머리를 말지 않았고요. 또 윗머리는 너무 또 굵게 하시면 볼륨감이 없어 보이고 또 싱 넣고 막 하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머리 스타일은 싱을 넣기에는 짧은 스타일이어가지고 롯드는 요 정도 해가지고 시간 40분 두고 약도 한 두 번 정도 골고루 바르고 그 다음에 중화도 두 번 정도 했어요. 그래서 파마하고 샴푸만 하시고 이렇게 짧은 머리는 샴푸만 하시고 에센스도 실리콘 오일 성분이 없는 에센스를 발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바르신 다음에 실리콘 오일 성분이나 끈적이는 에센스 바르시면 되게 중요하니까 그렇게 바르시고 따뜻한 바람, 찬바람을 교대로 해서 말려주시면 좋아요.
주저앉아, 그러니까. 더
지금은 따뜻한 바람, 중간 바람으로 말리는 거예요. 머리 색이 괜찮죠? 너무 예쁘죠? 네.
예뻐요. 색깔 이쁘게 괜찮네요. 피부도 않고. 훨씬 더 사람 깔끔해 보인다.
네, 염색이 들어가니까.
예, 그래서 들어가서.
그리고 염색이랑 파마 같이 했어도 머릿결이 만져보세요.
음.
괜찮아요. 괜찮죠?
어, 괜찮아요.
까슬한 느낌이 없죠?
예,
네. 약도 좋기도 좋지만 아까 염색하고 열 처리를 하시면 안 돼요.
음.
염색하고 열 처리 하시면은 머릿결이 엄청 안 좋아지니까. 이렇게 하시고 여기 라인은 조금 가볍게 해주시면 더 예쁘죠?
음.
이렇게.
음.